여기서 봉인을 해버린다면? 요거야. 됐어. 여기 봉인 됐잖아. 시간 지나가길 기도하면 30초 기다리면 돼. 드디어 기나긴 여정 파풀라투스. 치, 귀엽네.
이제 시계 형님 잡으러 가죠.
시계 형님 잡으러 가면 돼. 카파풀 3시간 안에 클리어? 아니 3시간이나 준다고? 도현이가 아까 3시간 걸렸다고? 비슷한데 3시간 걸린 거야? 오케이. Bind 다 걸어버리기. 일단 맞고 시작해. 아! 인형 뽑기 당했다! 인형 뽑기 전략적으로 당했죠? 어 뭐야? 이게 맞아. 다크사이트 숨어버리기! 시간의 틈이 생깁니다. 이 사람들은 지들이 깼다고 지금 자랑하는 거임? 요거 깨면 주는 거야? 응, bind로 준내 패기. 극딜이야. 이 나로의 극딜이야. 아! 아! 이거 빨간색이랑 연결하지 말라 뭐 이런 건가 봐. 아, 그래서 즉사했다. 아, 이제 패턴 알았고. 연결되니까는. 아이! 아이! 안 돼! 아니, 하지 마! 그거 좀 축하 메시지 좀. 길드 스킬 어떻게 쓰는데요? 돌았다. 데미지 얼마나 증가시켜준 거야? 미쳤는데? 플러리님, 노블 스킬 자주 쓰면 길드 간부한테 알림 오니까 몰래 쓰세요. 왜요? 쓰라고 있는 거 아님? 님 강퇴당함. 아, 뭔 강퇴요. 명훈이 방패 있어. 명훈이가 살려주겠지. 기믹부터야, 기믹부터 항상. 현수야, 기믹부터. 이거부터 막고 있어, 일단. 야, 딜이 안정적이니까 플레이도 안정적으로 돼. Spec up의 힘이야, 이게. 아! 응. 씹었, 뭐야. 야, 시간의 틈 바닥에 생기면 위로 올라가면 되잖아. 단순하잖아, 님들. 이걸 왜 죽어, 나는? 시간의 틈을 안 맞는다고? 다크사이트 쓰면? 개사기인데? 그거 알았으면 이제 끝났지. 사기 아님? 사기네. 그거 피하면은 즉사기인데, 그거. 응, 개사기. 응, 개사기. 아! 우와!
으라차! 차! 잠깐만! 한번 만날 것 같은데! 한번 만날 것도 하자! 으라차차! 오! 오! 아씨, 스봉이다, 씨. 아니, 극딜 타이밍을, 아, 이런 스봉 때문에. 아니, 하루 종일 스봉이면 언제 풀림? 억까 확인.
72%.
한 바퀴만 돌아줘. 나이스 럭키. 대충 되겠지. 아무거나 먹으면 아무거나 되겠지. 찍! 일단 메커니즘을 모르겠어. 아니, 스턴 뭐야! 아, 스턴 뭐야! 억까 뭐야, 이거를! 어쩌라고! 살려줘! 아! 한 번 죽으면 살려주겠지? 나이스. 한 번 죽으면 한 번 죽는 게 이득이야, 이거는. 야! 체력이 늘었는데?
헤라 최초 아이라인.
버그예요. 버그 신고 좀요. 체력이 늘었어요. 갑자기 때렸는데. 전섭 최초 311. <laughs> 나 대충 알긴 알았어. 그 시간을 잘 먹어서 저 시계를 돌려야 되거든요? 아, 스봉 걸렸다! 아직도 글을 안 읽어. 여전히 모름. 56초 스봉. 이분은 카드를 잘 읽으면서 패턴을 왜 안 읽나요? 카드도 잘 안 읽는데요? 파풀라투스 숫자랑 머리 위에 숫자랑 동일해야 돼요. 왜요? 님들 시간을 맞춰? 20초. 이걸로 맞추는 거구나, 적당히. 피 안 채운다. 이거 끝나고 피 채우는 거 아니야? 빨리 죽여. 이거 끝나고 피 채울 수도 있어. 이게 어려워? 뭔데 이게? 뭐 어쩌라는 건데?
0%의 시계바는 그냥 0% 차는 거 맞죠?
아, 0%에 둬라.
진짜 어려움.
야, 꺾였어. 다음 판. 다음 판 가자. 아, 0%에 둬야 된다고. 100% 두니까 100%로 회복했다고. 오케이, 확인. 그렇지. 이거지. 마냥 시간을 많이 채워넣는 게 아니었어. 야, 이럴 시간이 없잖아. 두 바퀴! 이씨! 그러면은,
절대 시계 옆 포탈에서 위키를 누르지 마.
어? 여기서 봉인.
절대 그걸 반복해가면서 시계를 전부 비우지 마.
뭐야, 아무튼 됐어. 아무튼 됐어. 아무튼 별로 회복 안 했어. 개이득이야. 이제 깨면 되는 거야. 뒤졌다, 이 자식.
야, 무슨 뜻이야! 야, 씨, 100% 이 무슨 뜻이야! 됐다! 여기서 봉인을 해버린다면? 요거야. 됐어. 여기 봉인 됐잖아. 시간 지나가길 기도하면 30초 기다리면 돼. 드디어 기나긴 여정 파풀라투스
전석 최초 410% 회복 달성 축하드려요, 플러리님.
410%를 회복한 거라고? 그러면은 봉인을 100% 한 다음에 없애버리고 100%짜리 없애버리고 100%짜리 없애버리고 이런 식으로 돼야 되겠네. 글쎄요 치는 사람들 님들아. 아, 이걸 왜 나한테 왜 뭐야 이건.
이거 파풀한테 끼면 고장나.
<laughs> 거짓말하지 마. 저런 게 되면은 바로 깨게. 사실 졸라 세서 딜 찍누야. 시계 컨셉 잘 만들었어 아주. 치, 올 것이 왔구만. 봉인. 찍! 어까! 찍! 아! 해도 줘도 1패턴에 2죽음임. 크크. 치. 귀엽네. 100% 삭제해버리고. 흑마수리검 따다닥 누르네. 자, 제가 아는 파풀라투스는 피해 다 까면은 그 떨어져 나오는 저 녀석이 있거든요. 저 새끼. 저 새끼 때 bind를 걸어서 한 번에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쟤는 개피일 거야 아마. 내 경험상. 야, 얘도 상당히 체력이 많은 것 같은데요? 왜 이렇게 야, 500마리가 나오면 어떡해? 야. 응, 분신 안 속아. 때리던 놈만 때리면 돼, 현수야. 분신 속지 마. 때리던 놈만 때리면 돼.
나이스! 우와, 1, 2, 3, 4. 뭐 안 떴나? 여기서 뭐 맛있는 거 뜨나요? 칠흑 이런 거? <laughs> 뭔 그늑이냐고? 카오스인데 안 뜸? 아니 이 사람들 어디 갔어? 다 축하 메시지 어디 갔어? 아, 축하 메시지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 있던 사람들이 깨니깐 그래 몰래카메라였어. <laughs> 감사합니다. 서프라이즈. 서운할 뻔했어. 아이고. 그래서 이제 뭐 잡으러 감? 가방 정리하고 쑥 잡으러 가자고. 아, 3억이랑 보약 감사드립니다.